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에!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아, 저는 달콤레나고요.
성별은?
저는 그 어, 어제 데뷔 방송을 했는데요.
키는? 몸무게는?
어제 데뷔 방송에서 많은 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생일은? 혈액형은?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그리고 많은 분들이 내 솜씨를 보여줄 시간이고, 그래서 저는 <laughs> 어, 어제 어, 그래서 좋았고요.
좋아하는 음식은? 좋아하는 색깔은? 좋아하는 노래는?
아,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아, <laughs> 저는 그리고 오늘 저녁은 어제 너무 긴장돼가지고요.
좋아하는 애니는? 좋아하는 게임은? 싫거나 무서운 건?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데뷔 방송이 너무 긴장돼서 간게밥 먹고 방송하고 그랬거든요.
취미는? 듣기는? 성격은?
근데 방송 끝나니까는 갑자기 배가 확 꺼지는 거예요.
엠비티아이는? 목표는?
긴장이 풀리니까 갑자기 배고픈 거예요.
이상형은? 애교 타임 갑니다.
나 그 정도로 내가 그렇게까지 막 긴장하고 있을지 전혀 몰랐어요, 저는.
뱅온 인사, 방종 인사, 주로 어떤 방송해?
그래서요. 아! 저, 저는
해보고 싶은 건?
그, 네!
어떤 버튜버이고 싶어? 팬덤 이름은?
그래서 저는 근데 치즈직 씨발 왜 안 붙여줘 대체!
마지막으로 치즈 피알 타임!
왜 안 붙여줘 대체?
하나, 둘, 셋, 고!
아니 왜 안 붙여주는 거야 치즈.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왜?